안녕하세요, 이재인입니다. 글로벌셀러 해외 구매대행 부가세 완벽 정리, 오늘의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일단 사업을 한다라는 건 나중에 이제 세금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물건을 팔고 내가 특정 이익을 가져왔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신고를 하게 되어 있죠. 네. 그런데 과연 이제 셀러분들의 질문이 많아요. 가, 뭐 사업을 하는데 세금 내고 내가 남는 게 거의 없으면은 어떡하냐. 뭐 별의별 걱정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자, 저도 지금 칠 년 넘게 사업을 해오면서 세금 정리를 네, 깔끔하게 하면서 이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고도 당연히 이익이 있어야죠. 세금 내고 내 이익이 없는 사업은 사실 나라에 좋은 일 하는 거고, 열심히 물건을 팔아서 소비자한테 좋아, 좋은 일 하는 거고, 그리고 열심히 물건을 팔아서 그 마켓에 수수료를 냈기 때문에 오픈마켓 좋은 일을 하는 거고, 결국에는 내가 좋은 일을 하는 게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세금 정리를 잘 해놓으면 네, 크게 예, 문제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사업자 종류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사업자 종류는 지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법인, 두 번째가 일반, 세 번째가 간이사업자입니다. 자, 법인 사업자는 일단 배제시켜 놓겠습니다. 조금 세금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어렵고 분기별 신고고, 사실 이거는 조금 회사를 크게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맞는 사업자 형태고요. 만약에 이제 일 인 창업으로 하신다면 일반 또는 간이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부가세 신고를 두 번 합니다. 유월에 준비해서 칠월에 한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에 준비해서 일월에 한, 한 번 진행을 하죠. 그리고 일반 사업자의 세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부가세 하면은 항상 십 퍼센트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간이사업체는 어, 일 년에 한 번 신고해요. 십이월에 준비해서 일월에 한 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세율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간이사업체는 일 점 오 퍼센트예요, 세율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간이사업체가 될 수 있냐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사업체, 신규 창업자분들은 간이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간이로 신고해서 예, 일 년 동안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다. 자, 여기서 또 다른 두 번째 혜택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가 벌어들인 이익에 대한 연매출 삼천만 원까지는 또 면세 혜택이에요. 그러면 삼천만 원이 넘어가야 세금이 나온다는 거예요. 삼천만 원이 넘어가도 세율이 일 점 오 퍼센트니까 크게 부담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간이사업체 때는 돈 많이 벌고 열심히 사업하는 게 가장 좋아요. 세금 걱정하지 말고요.
일반은 십 퍼센트, 간이는 일 점 오 퍼센트. 당연히 세율 차이가 여섯 배 이상 나는데, 예, 간이 때는 그냥 편하게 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이에서 일반으로 언제 넘어가냐? 어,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이 넘어가면 내년도, 만약 이번 년에 신고를 했다. 그럼 육 개월까지는 그냥 간이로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그 육 개월 이후에 일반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죠. 자, 만약에 간이로 일반으로 넘어간 거면 진짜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증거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한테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싶죠. 네, 계속 간이에 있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일반으로 간 거잖아요. 자, 그거는 그렇고, 그러면 이 지금 사업자 종류가 있는데 일반과 간이 둘 다 똑같아요. 그럼 구매 대행은 과연 세금 신고를 어떻게 하는지 정리를 한번 해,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물건을 다 신용카드로 구매합니다. 신용카드로 구매해서 고객 물건을 사서 고객한테 보내주는 형태예요. 자, 예를 들어 스토어팜에서 유월 달에 매출이 천만 원이 총 나왔어요. 배송비를 신경 쓰지 않고 상품가액으로만 제가 단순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천만 원의 매출이 나왔어요. 자, 근데 제가 해외에서 쓴 카드 내역의 총합을 봤어요. 그랬더니 칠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원화 기준이요. 그럼 제가 벌어들인 돈은 얼마죠? 삼백만 원입니다. 자, 삼백만 원을 벌었으니까 여기에 이제 부가세가 십 퍼센트 일반 사업자인 경우, 그리고 간이 사업자인 경우는 일 점 오 퍼센트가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예, 차감해야 될 것들이 몇몇 개 있어요. 첫 번째는 만약에 스토어팜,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수수료를 제하고 저희한테 정산을 해줄 거예요. 천만 원의 매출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천만 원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제외하고 구백오십만 원을 저한테 정산을 해주겠죠. 그쵸? 그러면 제가 아까 쓴 해외 사용 내역 총합이 칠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제가 차액을 본다면 이백오십만 원이 제 이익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십 퍼센트가 일반 사업자의 세율이고요. 그 세금이고 간이사업체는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율 차이가 굉장히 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겁니다. 간이사업체가 연매출 사천팔백만 원이 넘어가면 일반 사업자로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럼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게 스마트 스토어에서 월매출 천만 원이 나왔어요. 어, 그러면은 네 달만 운영하면 저는 일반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매대행 사업의 매출은 네, 총 매출 기준이 아니고 서비스 수수료 내 이익에 대한 매출 기준으로 책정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자, 이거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배달 대행 서비스. 배달 대행 업체가 족발, 떡볶이, 피자를 가지고 저희 집으로, 저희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 피자를 네, 먹게 되죠. 돈을 지불하고. 근데 그 배달 대행 업체는 피자를 가지지도 않았고 그 돈을 이쪽으로 전달을 하죠. 대신에 그 업체가 가져가는 거는 배달 대행 수수료예요. 저희도 똑같은 겁니다. 배달 대행 업체가 하는 서비스랑 구매 대행이 하는 서비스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서비스가 네, 저희의 매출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 볼게요. 아까 천만 원의 매출이 나왔어요. 여기서 해외에서 쓴 카드 사용 내역 합이 칠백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차익을 봤더니 삼백만 원이죠. 근데 스토어팜 수수료를 오 퍼센트를 제하니까 오십만 원을 빼고 이백오십만 원이 저한테 생긴 겁니다. 이게 구매대행 회사의 이제 매출이 되는 겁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국세청 또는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되는 금액인 겁니다. 그러면 이 이백오십이 일 년 동안 쌓였으면 이게 삼천만 원이죠. 그럼 삼천만 원에 대해서 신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삼천만 원이에요. 이백오십씩 계속 쌓였는데. 그럼 삼천만 원까지는 간이사업체가 면세라고 그랬죠? 그러면 세금이 발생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일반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겠죠. 물론 공제해야 될 것들이 몇몇 개 있어요. 뭐 핸드폰 사용도 사업자로 할 수 있고 주유비나 사무실 경비나 뭐 등등 이것저것 제하는 거 있는데 이거는 원론적으로 일 차적인 내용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세율이 그렇게 세지 않다고요. 어떤 분들이 저희 매출만 보면 어, 십만 원짜리 물건을 팔았어요. 십 퍼센트 세금 나가, 나가면 나한테 남는 거 이제 만 원도 떼가고 나라에서 떼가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품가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제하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 쓴 카드 사용 내역 합을 뺀 그 금액에서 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금 정리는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향에 대해서만 생각해서 에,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포인트는 세금은 매출이 나와야 이제, 에, 내, 매출이 나와야 세금을 신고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벌써부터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세금을 많이 내는 사업체가 이기는 거라고 봐요. 그래서 세금은 많이 냈다는, 세금을 많이 냈다라는 건 돈을 그만큼 많이 벌었다는 소리고요. 예, 그래서 간이에서 일반으로도 넘어가고 회사가 운영이 잘 되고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오늘은 글로벌셀러 해외 구매대행 부가세에 대해서 제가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이거 이상 더 궁금하신 거는 저보다는 세무 쪽 관련된 세무사 분들이 더 훨씬 더 잘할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세금 신고할 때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관할 세무서 또는 네, 주변의 세무사에 가셔서 직접 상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설명을 한다면 거기서 이해를 쉽게 하고 세금 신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글로벌셀러 해외 구매대행 부가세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구매대행 사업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